여러분, 지금 비트코인이 팔만 구천 달러 아래로 밀리면서 시장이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지금 분위기가 많이 무겁죠? 하지만 이런 시기일수록 기회가 숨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과거에도 시장이 흔들릴 때 알레프는 단 두 달 만에 삼백이십 퍼센트나 급등했습니다. 코티 역시 AI 결제 시스템을 도입하면서 불과 몇 주 만에 이백팔십 퍼센트 상승했죠. 오늘은 이런 흐름이 다시 반복될 가능성이 높은 상황에서 AI 테마를 기반으로 앞으로 최소 사백 퍼센트 이상 성장 잠재력을 가진 핵심 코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현명한 투자자가 되자 현투입니다. 최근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키워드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에이아이입니다. AI 기술이 블록체인과 연결되기 시작하면서 완전히 새로운 시장이 열리고 있거든요. 단순히 코인 가격이 오르는 수준이 아니라 AI 모델을 on-chain에서 실행하고 자율적으로 움직이는 AI 에이전트가 등장하고 분산된 컴퓨팅 파워가 실제 AI 학습에 활용되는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왜 지금 이 흐름이 중요한지 보겠습니다. 블랙록의 래리 핑크는 에이아이가 금융의 구조를 통째로 바꿔놓을 거라고 말했고, 일론 머스크는 엑스 닷 에이아이에 엄청난 자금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캐시 우드 역시 AI 관련 자산 비중을 계속 올리고 있죠. 거장들이 에이아이에 뛰어드는 이유는 단 하나, 돈이 몰릴 분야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금 시장에서 더 흥미로운 흐름이 하나 있습니다. 동남아시아 최대 슈퍼앱인 그랩이 스테이블 코인 결제 시스템을 본격적으로 구축하기 시작했습니다. 스트레이츠엑스와 협력해서 웹쓰리 지갑과 결제 인프라를 만들고 있어요. 이 말은 결국 동남아 전체를 관통하는 통합 스테이블 코인 결제 생태계가 등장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AI 기술이 결합되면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과거에도 비슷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코티가 AI 결제 시스템을 발표한 직후 육 주 만에 이백팔십 퍼센트 폭등했던 일 말입니다. 그때도 시장은 지금처럼 불안했지만 실제 활용되는 기술이 등장하자 자금이 몰렸습니다. 최근에는 비트코인 dominance가 가격과 함께 하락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alt 시즌 아니냐라고 말하지만 전문가들은 아직 과도한 레버리지가 정리되는 과정이라고 보죠. 즉, 약한 손은 빠지고 진짜 기술력 있는 프로젝트만 남는 구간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에이아이가 있습니다. 과거 사례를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알레프는 시장이 흔들릴 때 오히려 삼백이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 이유는 AI 기반 클라우드라는 실사용 기술을 제공했기 때문입니다. 개발자들이 실제로 쓸만한 서비스를 만들고 있었던 거죠. 또 하나 중요한 흐름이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티에프에서는 자금이 빠져나가고 있는데 솔라나 이티에프는 계속해서 자금이 유입되고 있습니다. 이건 대규모 자금이 점점 알트코인과 기술적 내러티브 쪽으로 이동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자금이 이동하는 시점, 실제 사용 사례가 등장하는 시점, 시장 하락으로 약한 포지션이 정리되는 시점, 이 세 가지가 동시에 겹치면 강력한 테마가 만들어집니다. 지금 에이아이가 딱 그 위치에 있습니다. 예전에도 비슷한 흐름은 반복됐습니다. 뉴머레어는 AI 기반 헤지펀드 모델을 내세우며 육 주 만에 이백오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말 그대로 에이아이를 금융 모델에 실제로 적용한 사례였기 때문에 시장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렌더는 더 극적이었습니다. 지피유 렌더링을 분산화시킨 인프라 프로젝트였는데 챗지피티가 폭발적으로 성장하던 시점에 조용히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실제로 필요한 기술이었기 때문에 올라간 겁니다. 오션 프로토콜도 마찬가지입니다. AI 학습에 필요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거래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했죠. 이 프로젝트는 영 점 삼 달러에서 일 점 오 달러까지 사백 퍼센트 넘게 상승했습니다. 세 프로젝트 모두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AI 생태계 안에서 실제 필요한 역할을 하는 기술이었다. 그리고 또 하나, 시장 전체가 조용할 때 오르기 시작했다. 지금과 비슷한 흐름이죠. 지금 비트코인 dominance가 떨어지고 알트코인 섹터별로 돈이 이동하면서 AI 테마가 중심에 서고 있습니다. 과거와 너무 비슷한 신호가 반복되고 있어요. 이제 오늘의 핵심인 앞으로 큰 상승 여력을 가진 AI 코인 세 가지를 소개합니다. 패턴은 동일합니다. 실제 기술이 있고 수요가 발생할 구조이고 아직 많은 투자자들이 인지하지 않은 단계입니다. 첫 번째는 알케미스트 에이아이입니다. 현재 가격대가 상당히 매력적이고 아직 대중적 인지도가 낮아 초기 구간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on-chain AI 에이전트를 자율적으로 움직이게 하는 인프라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명령 없이 에이아이가 스스로 판단하고 데이터 분석도 하고 다른 AI 에이전트와 협업도 할 수 있는 구조죠. 중요한 건 팀 구성입니다. 구글과 메타 출신 엔지니어들이 다수 참여하고 있고 시리즈 A에서 팔백만 달러 투자를 받았습니다. 코인베이스 벤처스와 애니모카 브랜즈도 투자자로 들어왔습니다. 대형 브이씨가 투자했다는 건 검증을 받았다는 뜻입니다. 아직 mainnet 출시는 남아있고 대형 거래소 상장 계획도 잡혀 있습니다. 호재가 등장하기 전 구간이라는 거죠. 두 번째는 인피니티 코인입니다. 최근 마이크로소프트 애저와 전략적 파트너십을 발표했습니다. 엠에스가 직접 이 프로젝트의 AI 인프라를 자사 클라우드에 통합하는 구조입니다. 이런 급의 파트너십은 과거 체인링크가 구글과 협력했을 때처럼 강력한 폭발력을 가집니다. 이 프로젝트의 핵심은 AI 학습에 필요한 컴퓨팅 파워를 분산 네트워크로 제공하는 것입니다. 렌더가 지피유 렌더링을 분산화했다면 인피니티 코인은 AI 학습 자체를 분산화합니다. 게다가 토큰 economy가 실제 사용처 기반입니다. 컴퓨팅 제공자는 아이엔씨오 토큰을 받고 AI 개발자는 아이엔씨오 토큰으로 컴퓨팅 파워를 구매합니다. 세 번째는 토시입니다. 앞에 두 코인이 인프라 레이어라면 토시는 소비자 레이어, 즉 사용자 기반 프로젝트입니다. 베이스 체인 위에서 작동하는 AI 기반 social 디앱이고 사용자들은 AI 에이전트와 대화하고 콘텐츠를 만들고 엔에프티로 minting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에 토시 토큰이 사용됩니다. 최근 한 달 동안 일일 활성 사용자가 세 배 증가했고 실제 이용자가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또한 코인베이스가 베이스 생태계에 오억 달러 규모의 펀드를 조성했는데 토시가 초기 지원 후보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공식 파트너십 가능성까지 언급되고 있어 발표만 나오면 가격 반응이 즉각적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큽니다. 정리하면 알케미스트 에이아이는 on-chain AI 에이전트, 인피니티 코인은 AI 학습 컴퓨팅 파워 인프라, 토시는 AI 기반 소셜 플랫폼입니다. 세 프로젝트 모두 다른 영역을 담당해 분산 투자 효과가 좋습니다. 과거 비트텐서, 패치 AI, 렌더, 오션 프로토콜처럼 AI 테마가 한번 터지면 장세가 끝날 때까지 멈추지 않는 패턴이 있고 지금이 그 시작점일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코인들은 한동안은 테마가 식기 전까지는 꾸준하게 상승하는 움직임을 보일 테니까 관심 있게 보고 계시면서 물량 조금씩 조금씩 모아 가시고요. 다들 코인 투자하시는 거 작은 돈으로 큰 돈을 벌고 싶어서 그런 거이시죠? 근데 지금 코인이 많이 올라봐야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인데 이런 코인들로 큰 돈을 벌기에는 힘듭니다. 그럼 코인 시장 망한 거냐 하시면서 낙담하실 것 같은데 아닙니다. 제가 알려드릴게요. 단돈 십만 원으로도 몇백 몇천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에게 공개합니다. 이천십칠 년도에 제가 처음으로 코인을 시작했을 때 그때는 하룻밤 자고 아침에 일어나면 몇백 프로씩 오르는 게 엄청 많았거든요. 아마 그 시기에 코인을 접하신 분들은 다들 기억이 나실 겁니다. 그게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천십칠 년도에는 알트코인들이 천 개 정도밖에 안 되었고 업비트나 빗썸 같은 거래소에 상장된 게 오십 개도 채 안 되었었죠. 근데 현재 기준으로 알트코인의 개수는 삼천육백만 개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알트코인이 적어서 투자할 곳이 적어서 자금들이 몰렸는데 지금은 그 자금들이 엄청 많은 알트코인에 분산이 되어서 알트코인들의 상승을 만들기가 힘들다는 거죠. 그럼 지금은 코인 투자로는 돈 벌기가 힘든가 하실 겁니다.
아닙니다. 제가 지금부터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보통 코인이 만들어지는 과정은 개발자가 알트코인을 펌프펀이나 썸펌프 같은 초기 코인 발행 사이트에서 발행을 합니다. 그리고 초기에 사람들의 투자를 조금씩 받아서 덱스 거래소, 즉 탈중앙 거래소에 상장을 시키죠. 보통 한 천 명 정도가 모이게 되면 상장이 됩니다. 상장까지는 어렵지는 않습니다만 일 분에 몇십 개씩 생성되는 코인들이기 때문에 또 쉽지만은 않습니다. 여튼 어떻게든 천 명을 모아서 덱스 거래소에 상장이 되면 본격적으로 일반인들에게 거래가 되고 이 거래량이 많아지면 바이낸스 같은 해외 거래소나 우리나라 업비트 같은 거래소에서 상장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아시다시피 업비트나 빗썸 같은 곳에 상장된다라는 건 정말 많은 사람들이 거래하고 나서 끝물일 때 상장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업비트에서 상장하는 코인들은 상장 후 엄청난 하락을 하고 상장 폐지를 하면서 우리 개미 투자자들의 돈을 증발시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 업비트나 빗썸 같은 곳에 설거지를 하려고 상장되는 코인을 사야 할까요? 아닙니다. 애초부터 거래가 시작되는 이 덱스 거래소에서 올라오는 코인들을 사야 합니다. 지금도 보시면 스물네 시간 만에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오르는 코인들이 보입니다. 백만 원만, 아니 십만 원만 사놔도 이 정도의 상승률이라면 단 하루 만에 이런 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코인 사는 거 사람들이 잘 모릅니다. 이게 포인트예요. 예전에 이천십칠 년도에 코인이 어마어마하게 상승할 수 있었던 것도 그때 당시 사람들이 코인은 디지털 쓰레기라 부르며 무시했었고 투자할 수 있는 코인도 많지 않았고 결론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 모르고 있었죠. 그래서 어떻게 되었죠? 그때 먼저 행동했던 사람들은 지금 경제적 자유를 얻고서 일도 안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어차피 몇천 몇억 이렇게 투자하는 거 아닙니다. 몇만 원, 몇십만 원 이렇게 투자해도 상상도 못할 퍼센트로 상승을 하니까 리스크도 적습니다. 이런 코인 사는 방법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드릴 겁니다. 그럼 구독자님은 뭘 하시면 될까요? 저에게 돈을 주셔야 할까요? 아닙니다. 그냥 채널 성장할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됩니다. 예전에 이연복 셰프가 한 방송에 출연해서 자신이 이때까지 쌓아왔던 노하우들을 다 알려줘도 괜찮겠냐라는 질문에 어차피 알려줘도 할 사람만 한다라고 답변을 했었죠. 이천십칠 년도에도 호기심을 가지고 도전했던 사람들만 돈을 벌어갔습니다. 이번에는 그 기회를 우리는 절대로 놓치지 말자고요. 이렇게 상승하는 코인들 어떤 코인인지 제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도 같이 공부를 하면서 돈을 벌고 있는 입장이니까 같이 좋은 정보들 공유하면서 상생하는 관계가 되면 좋겠습니다. 이런 코인들 사서 나도 경제적인 자유를 얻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로 신청합니다 라고 남겨주시면 되는데, 제가 구독과 좋아요 눌렀는지 확인할 수 있도록 댓글 남기시면서 핸드폰 번호 뒷자리 네 개도 같이 써주신 다음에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 메시지 하나씩만 남겨주십시오. 그럼 제가 구독하셨는지 좋아요 눌러주셨는지 댓글 남겨주셨는지 확인하고 어떤 코인을 사야 크게 상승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제가 좋은 정보들을 알려드리니까 간혹 돈을 받고 리딩을 하거나 사기꾼 업체들이 제 정보를 그대로 써서 돈을 벌려고 하는 짓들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제 정보를 받는다고 손해볼 거 절대 없으시고 제가 뭐 돈을 내라, 더 좋은 정보 얻으려면 결제를 해야 한다 이런 말을 한다면 그냥 저 차단하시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구독자님들은 절대 손해볼 거 없으십니다. 그러니까 편하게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남겨주시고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